Part Two에선 이런 실수는 곤란해. 양기자의 영화영수증, 마녀. 여성이 주인공인 한국 누아르 혹은 액션 영화들은 어느 한계점에 도달한 느낌이 짙었다. 특히 지난해 등장한 악녀와 미옥은 모성과 사랑이라는 스테레오타입에 가까운 여성성이라는 상징이 짙게 깔려 있었고 그것이 분노의 트리거로 작동됐다. 그래서 그것이 전형적으로 피비린내 나는 남성 영화를 연출해온 박훈정 감독과 만나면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궁금해하면서도 걱정이 난 것도 사실이다. 결과적으로 마녀는 한계도 있지만 앞서 언급한 두 영화보다는 다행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다. 먼저 스토리텔링의 완급 조절에서 아쉬움을 준다. 차라리 파트 원이라고 쓰지 말고 한 작품으로 만들었으면 더 나을 정도로 마녀의 전반부는 늘어짐의 연속이다. 필요하지도 않은 사족이 너무나 많은데도 할 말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것처럼 후반부 클라이막스에서도 too much talk가 펼쳐진다. 모든 궁금증을 대사로 풀어내려는 것도 아쉬운 선택이었다. 같은 워너브라더스 Part 원 작품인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 일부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래서 미스터 최의 결정적인 한마디에서 많은 관객이 웃었는지 모르겠다. 캐릭터나 액션을 다루는 방식 역시 신선함은 그렇게 높지 않다. 슈퍼히어로를 만들어내는 방법, 그들의 처절한 성장 또는 탈출기, 한 번에 불타오르는 액션은 이미 마블 디씨의 코믹스 영화에서 본 내용이며 일본의 다양한 미디어 믹스를 통해서도 등장했다. 결국 어떻게 이런 액션을 영화에서 적절하게 잘 녹여내는가의 문제인데 마녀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자윤이 폭주하는 장면부터 펼쳐지는 일련의 액션은 인상적이다. 김다미라는 신인의 패기 넘치는 연기를 마음껏 볼 수 있는 대목이었다. 물론 대화, 배틀, 대화라는 전개로 이어지는 클라이맥스 액션은 엉성한 씨지와 겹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 그래도 가족을 구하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닌 자신의 생존과 복수를 위해 움직이는 자윤의 모습은 흥미로웠다. 볼 것을 다 안 보여준 상태로 막을 내렸기 때문에 기승전결에 대해 평가를 하기엔 무리가 있다. 하지만 Part Two에서는 지금과 같은 실수는 되풀이하지 않기를 바라본다.